그 이후에 다른 일반적인 창업과도 연결되지만 결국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. 특수상권에 대한 선택 문제, 상권 마케팅의 문제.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제가 과거에 제가 몰을 선택했단 말이에요. 근데 이 몰이 최근에 경쟁력이 떨어졌어요. 그럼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. 내가 이 몰을 떠나거나 아니면 이 몰의 경쟁력을 다른 구성원들과 함께 높이거나. 이게 상권 마케팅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이 좀 의식했으면 좋겠다. 여러분이 특수상권에서 창업을 할 때도 결국은 가맹본부의 선택이 중요한 변수일 수 있다. 내가 어떤 브랜드를 선택하면 창업을 할 수도 있고, 어떤 브랜드를 선택하면 아예 원천적으로 특수상권에서 창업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고, 또 특수상권이라고 해서 가맹본부를 아무거나 선택해도 되는 문제가 아니잖아요. 그죠? 특수상권일 때도 가맹본부를 제대로 선택해야 된다라는 문제. 그 다음에 특수상권에 들어가서 창업할 때도 수익성 분석은 명확하게 하고 들어가야 된다. 여러분이 스타필드에 들어가서 장사를 할 때도 적어도 그 스타필드에 들어가서 여러분은 얼마를 팔 수 있고 얼마나 이익을 낼 수 있는지 분명하게 따져보고 들어가라는 얘기입니다. 그거 안 따져보고 들어가면 아무리 스타필드에 들어가서 장사를 한다 하더라도 망가질 수 있다. 외관관리의 중요성, 제가 오늘 무진장 강조하고 있죠. 특히나 특수상권이기 때문에 외관관리를 더욱 강조하고 있죠. 고객 체험 강조하고 있죠. 막연한 고객 체험이 아니라 밖에 있는 고객을 내 매장 안으로 들어와서 뭔가를 체험하게 만드는 외관관리와 연결되는 내용입니다. 이거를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하는 거고요. 특수상권의 위험관리, 위기탈출, 아까 제가 얘기했죠. 특수상권은 좋은 점만 있는 게 아니라 갑질도 있을 수 있고 상권의 몰락도 가져올 수 있고 오히려 권리금을 줘서는 안 되는데 권리금 주고 들어갔다가 소위 패가망신할 수 있고, 이런 위험들, 특수상권도 매우 위험한 변수들이 존재하는 걸 아셔야 여러분이 창업할 때 조심하죠. 적어도 거기에 빠져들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. 마지막.